사랑 이국 리더님들, 한 해 동안 언택트 시대에 바이블택트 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 그리고 이 년 동안 함께한 사랑하는 소중한 운영진, 함께함이 큰 복이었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그럼 오늘의 notice 보시죠.
샬롬, 사랑하는 청년부 여러분, 따뜻한 봄이 오고 있습니다. 그럼 이월 마지막 주 사랑 노티스 바로 전해드릴게요. 오늘은 두 가지 소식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소식은 홍보국의 뉴스 네트워크팀, 주만지팀, 주보팀 팀원 모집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을 맞아 새로이 개편된 홍보국의 팀원을 모집합니다. 예배 설교와 청년부에 관한 소식을 설교 요약과 카드 뉴스로 발빠르게 전하는 에스엔에스팀, 청년들의 신앙과 사역과 삶에 대한 목소리를 담아내는 정기 간행물 주만지팀, 말이 필요 없다 주보팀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뉴스 네트워크팀은 에스엔에스 계정이 있고 에스엔에스에 관심 있는 청년이라면 지원 가능하고요. 주만지팀은 글쓰기를 좋아하고 아이디어 내는 것을 좋아하는 청년, 주보팀은 개인 노트북을 소지한 청년으로서 일러스트레이터 작업이 가능한 청년을 우대한다고 합니다. 자세한 지원 자격과 모집 방법은 청년부 홈페이지 또는 주보를 참고 바랍니다. 마지막 소식은 사회문화 일터 선교국의 이천이십일 문화선교 세미나 소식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만나지 못해 만나고 싶어서 만나러 가는 문화선교 세미나 만만만이 진행됩니다. 뮤지컬 요한계시록과 더 북으로 유명한 광야극단의 윤성인 대표님을 모시고 주님께서 창조하신 아름다운 예술을 통하여 복음과 하나님 나라의 문화선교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일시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육일 토요일 오후 네 시에 온라인으로 진행된다고 하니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에 순종하며 사랑의 수고를 다해 공동체를 섬겨주신 사임 리더들의 새로운 걸음을 축복해 주시고 어려운 삶의 모든 여정 가운데 주님이 주신 말씀으로 힘을 얻는 청년부가 되길 소망합니다. 일상에 지치고 힘든 날에도 주와 동행하며 때마다 도우시는 은혜를 풍성히 경험하고 고백하는 삼월이 되길 바라며 사랑 노티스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